나온 것 같아요! 3개 남았는데 이걸로 하겠습니다. 따란. 오늘은 메가드림을 러시안 룰렛처럼 한 팩씩 뽑아서 누가 더 좋은 카드가 나오는지 해보겠습니다. 물론 오늘은 그냥 카드깡이 아니고요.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드리는 원팩데이입니다. 네, 피카츄 present 박스 준비했고요. 스칼렛 앤 바이올렛이고 뒤에 보시면은 여기 promo 카드까지, 그리고 초전 브레이커, 그리고 카드 앨범, 덱 케이스, 스티커 이렇게 들어있는 세트 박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저희가 지금 이름을 정했어요. 제가 원팩이고요. 그리고
집입니다.
네, 그래서 누가 MA 카드를 뽑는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댓글로 누가 MA 카드를 뽑았는지 맞춰주시면 되고요. 뭐 SAR이 나오고 이런 거는 둘째치고 MA 카드를 뽑는 사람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그 둘 중에 누구인지 맞춰주시면 되고, 물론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히 필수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상품이 당첨되려면 구독, 좋아요가 필수인데 만약에 안 되어 있다. 그럼 취소되고 다시 추첨 들어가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메가드림 러시안 룰렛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먼저 할까요? 누가 먼저 뽑는 걸로 할까요? TV님.
제가 먼저.
오케이. 번갈아 가면서 뽑는 거예요. 번갈아 가면서. 알겠습니다. 깔게요.
네.
메가드림. 메가드림. 솔직히 SAR이 나오면 좋겠지만 MA 카드가 확정으로 들어있어서 MA 카드로 결정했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10팩 있거든요. 여기서 바로 뽑을래요? 아니면은 이렇게 펼쳐놓고 할까요? 펼쳐놓고. 총 10팩이잖아요. 펼쳐놓고 하나씩 뽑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렇게 다 놓으면 되겠죠? 그냥 이렇게 놓을게요. 사장님, 이렇게 놓겠습니다. 왜요? 자신 없어요?
<coughs> 끝나고 <coughs>
예?
끝나고 봐요.
네, 시작해볼게요. 자, 일단 TV님 먼저 뽑아주시고요. 바로 뽑으셔서 까시면 됩니다. 그 MA 카드 못 뽑은 사람은 어떻게 이거 손목 맞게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전 두 대 맞을게요.
네, 그걸로 할게요.
네, 그걸로 세 번째 팩.
아, 편하게, 편하게 하세요. 과연 뭐가 나올지. 아직 안 나왔어요. 불덕, 결심 뽑힌, 따봉. 나이스. 안 나왔어. 오, AR. 로켓단의 따라큐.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내가 나왔었어야 됐는데. 따라큐 나왔네요. 저는 바로 그 아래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메가드림 EX. 아, 근데 저 따라큐 진짜 예쁘다. 저는 바로 가볼게요. 아, 제발. 제발 부탁할게. 가보자. 두니먹이, 니로우, 두랄루돈, 호브의 가방, 에네포인트업, 신용, 마기아나, 에네 레시라무, 제발. 난천의 한카리아스 뒤에 무마지. 박수 치는 거 좀 킹받네요. 네, 한번 두 <clears throat> 번째 뽑으시죠. 네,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예.
<laughs> 좋아요. 무마, 드레런치, 유리나팔, 솔로. 좀 불러주시면서 하시겠어요? 아니에요? 부끄러움이 좀 많은 친구입니다. 아, 로켓단의 아라리. 아, 네, <laughs> 던지는 인성. 네, 알겠습니다. 아, 저는 그러면, 야, 아까 여기서 뽑으셨죠?
네.
그러면 여기쯤에 있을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 바로 연달아서 나올 확률이 적거든요. 바로 저 여기 있는 거, 다섯 번째 거 하겠습니다. 느낌 어떠신 것 어때요? 뒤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없는데요.
네, 가라르 지그재구리, 드라곤, 카르본, 닥트리오, 브란다, 포푸니, 로켓단의 프리저 뒤에! 제발! 뭐야, 끝이야? 있습니다. 여러분, 나왔습니다. MA 카드 나온 것 같아요! 메가 루카리오 MA 카드.
야, 나이스. 누구죠? 원팩. 제가 원팩입니다. 제가 나왔어요. 메가 루카리오. 좀 이따 두 대, 아, 전 한 대죠? 한 대. 자, MA 카드는 제 겁니다. 네, 바로 가시죠. 이제는 뭐 SR이나 SAR이 나오길 기도해야겠네요. 나오는 사람 거니까. 네, 여섯 번째 팩 고르셨어요. 어우, 메가 루카리오 MA 카드 없었는데 잘 됐다.
응.
<laughs> 아이, 딱 봐도 꽝이네. 이거 뒤에 뭐 있나?
웃기죠?
<laughs> 레시라무 축하드립니다. 목도리 기태. 진짜 귀엽다. 야, 이거 진짜 귀여운데? 이거 봐봐요. 이거 이쁘죠? 야, 부럽다. 저는 오케이! 맨 마지막에서 바로 전팩. 아홉 번째 팩이죠. 아, 우리 메가드림에서 저도 대박 한번 떠보고 싶습니다. 진심이에요. 왠지 느낌이 별로 안 좋은데 볼게요. 탄차곤, 눈이먹이, 미로우, 폭타, 로켓단의 아폴로, 좋다구, 탄산, 로즈레이드 제발 뒤에 레시라무 한 장 더 아, 우마. 아, 쉽지 않네요. 저기요, 말 좀 하세요. 네?
응.
사장님.
응. 말 걸지 마.
아, 오케이.
진지.
파스쿤, 지그재구리, 드라곤, 연애성, 가로막구리. 뭐 뒤에 뭐 있다. 메가 루카리오, 도케일 AR. AR 다 챙겨가시네. 네. 저는, 이 3개 남았거든요, 지금. 3개 남았는데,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걸로. 가운데 거 바로 까보겠습니다. 야, 뭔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돌살이, 절각참, 분율랭, 서퍼, 쉐이미, 툴스크래퍼, 포푸니. 헉, 뒤에 뭐 있는데? 뭐야, 찌리비크, 알라리아, 메가루차볼. 오, 눈꼬마 AR. 와, 눈꼬마 AR 아직. 아, 이거 결론은 MA가 아니라 일단은 히트를 뽑는 게 목적인데, 이게 히트가 MA 나오면 안 나올 수도 있어서.
아, 미치겠네.
네, 두 개 중에 뭐 혹시 몰라요. 들어있으면 두 개 중에 하나겠죠?
아니, 저는 믿어 의심치 않는 게 이 친구가 좀 똥손이라 전 남는 거 뽑겠습니다.
사실 느낌은 이건데.
느낌이 이건데 반대로 가겠다.
반대로 가겠다.
반대로 가겠다. 오케이. 반대로.
아, 원래 근데 첫 번째 팩에서 잘 안 나오는데.
모르죠. 모르는 거예요. 헉, 나온 거 같은데? 내가 반짝이는 거 봤는데, 아, 알랄이네. 다행이다. 오버폰 SR이다. 하이퍼볼 SR 축하드립니다. <laughs> SR 뽑으셨잖아요. 왜 그래요? 하이퍼볼 SR. 아, 저는 사실 여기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 <laughs> 거의 확실하기 때문에. 자, 그냥 한번 까볼게요. 마지막 팩. 아, 뭐 이게 두 장이 절대 안 들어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AI도 다 나왔죠? 타렌툴라, 달마카, 킬리아, 버베나와 헬레나, 도케일, 성스러운 분말, 암펠리스, 야부엉, 브리도라스, 에네제크로모. 여기까지. 각자 뽑은 카드 한번 인정해볼까요? 네, 이거는 TV님.
봐야 돼.
네. 그리고 이거는 원팩. 저는 메가 루카리오 MA 카드하고 눈꼬마 AR, 에네제크로모 나왔고요. 네. 로켓단의 따라큐, 하이퍼볼, 도케일. 네, 오늘도 저희의 그 황금 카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SAR도 나오지 않았죠. 그래도 여러분들 이거 정답 맞춰주시면은 바로 추첨을 통해서 피카츄 프레젠트 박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세한 사항은 공지에 남겨드릴 테니까, 이 동영상 공지에 남겨드릴 테니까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 댓글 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까지 감사합니다. 인사드리죠.